자, 역과 대우의 참 거짓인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 여기입니다. 명제가 참이면 그 대우도 참이다. 자리 바꾸고 부정한 것도 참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집합에서 누군가 여기 속해져 있으면 그 대우, 요 바깥에 있는 얘들도 not이죠, 그쵸? not이면 바깥에 있는 얘들도 그 범위 안에서 속해 있는 관계가 같다는 얘기인데요. 그냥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다. 꼭 익혀두세요. 그냥 알아두세요. 알고 문제가 어떤 명제가 되게 복잡해. 아, 이거 왜 이리 복잡해? 그러면 그게 대우일 가능성이 많아요. 꼬아 넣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걸 다시 대우로 다시 바꿔서 그거의 대우로 다시 바꿔가지고 그 명제 다시 명제로 돌려놔가지고 참을 다시 한번 참거짓을 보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다. 익혀두고요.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그 역이 반드시 참인 것은 아니다. 즉 이건 있어요. 뭐 명제가 참이에요. 얘가 참이야. 그러면 그걸 부정한 것은 반드시 그 부정은 거짓이 돼요. 얘들은 같이 간다고 하나? 반대로 가는 거죠. 부정과. 근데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그 역이 참이거나 아니면 역이 거짓이야 하고 얘는 절대 같이 가지 않아요. 알겠죠? 밑에 넣으면 예제가 있을 거니까 그때 선생님 다시 설명할게요. 자, 명제와 부정은 참 거짓이 반대로 같이 가지만 이 명제와 역은 같이 가지 않아요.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아, 명제가 참이니까 여기 참이야, 여기 거짓이야 이렇게 익혀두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한번 볼게요. 그 명제의 참과 거짓, 참 거짓과 명제의 역의 대우의 참 거짓을 판별하시오. 한번 봅시다. 일단은 역이면 명제는 x가 1이면 x제곱은 1이다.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얘가 1이고 앞에 거는 그쵸? x제곱이 1이 되는 거는 마이너스 1과 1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분 이렇게 포함관계가 형성되니까 이 명제는 참이겠죠. 그쵸? 그럼 그 역을 해주면 x제곱이 1이면 x는 1이다. 얘는 참 거짓. 어떤 것 같나요? 어떤 것 같나요? 네. 얘는 포함관계에서 이게 성립하지 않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거짓이 됩니다. 그 대우 한번 볼까요? 대우가 뭐죠? 이 역을 부정하는 거죠. 얘를 부정. 즉 x제곱이 1이 아니면 x는 1이 아니다. 이거죠. x제곱이 1이 안 돼. 그러면 x도 1이 아니야.
X제곱이 1이 안 되는 건 엄청 많아요. 0도 있고, 1, 마이너스 1 빼고 누구 있지? 2도 있고, 3도 있고, 4도 있고 엄청 많아. 근데 x제곱이 1이 안 되는 것도 엄청 많아요. 0, 1, 2, 아니다. 1, 1 빼야죠. 그쵸? 2, 3, 4. 얘도 엄청 많아요. 그쵸? 그럼 포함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되죠. 물론 얘가 얘의 부분 집합이 똑같더라도 자기가 자기 자신의 부분 집합이니까 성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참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뭐죠? 명제가 참이면 그 대우는 반드시 뭐가 된다? 참이 돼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역 x가 2보다는 크면 x제곱은 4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x제곱이 4보다 크면 x는 2보다 크다. x제곱이 4보다 큰, 뭔가 4보다 큰 거는 뭐가 있죠? 마이너스 3도 있어요. 마이너스 5도 있고 엄청 많죠? 물론 3도 있고 4도 있고 이렇게 돼요. 얘는 x가 2보다는 뭐 하대? 커야 되는 거니까 3, 4, 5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관계가 형성이 안 되죠. 왜? 반례로 마이너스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거짓이었어요. 그쵸? 8번에 얘는 역은 x가 2보다 크면 x제곱은 4보다 크다. 얘는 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대우는 거짓이 되는 거죠. 왜? 하나 많아. 뭐? 참, 여기 명제랑 같이 갈 거니까 한번 볼게요. 얘의 대우는 x가 2보다 작거나 같으면 x제곱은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어떠한 반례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참이 되는 겁니다. 됐죠? 얘가 지금 예제에서 역하고 명제가 같이 가지 않는다는 거, 참 거짓이 같이 가지 않는다는 거 어디 있을까요? 한번 찾아봅시다. 자, 11번 한번 볼게요. 지금까지 푼 거 보면 얘 참이면 거짓이고 거짓이면 참이네. 이렇게 같이 갈 것 같네. 같이 움직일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11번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명제랑 대우랑 참, 거짓과 참이 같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반대거나 반대로 같이 움직이지 않는다. X가 소수이면 X는 홀수이다? 아니죠. 거짓입니다. 뭐가 있어요? 반례로 굳이 진리집단 안 하고 2가 있잖아요. 그쵸? 2는 소수인데 홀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는 거짓이고요. 역이면 X는 홀수이면, X가 홀수이면이라고 해야지. X가 홀수이면 X는 소수이다. 얘는 참일까요? 아니죠. 홀수 중에서 누구 있죠? 9 같은 경우 있죠. 반례로. 얘의 반례는 9입니다. 9 같은 거는 소수가 아니잖아요. 그래도 얘도 거짓이죠. 보면 같이 가지 않죠. 그쵸? 자, 대우. 대우는 x가 홀수이면은 x가 짝수이면 x는 소수가 아니다. 얘는 반례로 누구 있죠? 얘도 2가 있습니다. 그래도 얘가 거짓이에요. 즉 여기서 포인트는 얘 명제와 반례는 같이 움직여요. 똑같이. 근데 이 역은 명제랑 반대의 참 거짓으로 같이 움직이진 않아요. 그거 꼭 기억해두고, 자, 문제 풀어주시고요. 3단 논법이 중요한데요. 13번 필요할까 봅시다. P가 Q에 대하여 주어진 명제가 참일 때, P와 Q, 요게 참이래요. 참이면 진리 집단에서 P가 Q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P와 Q 이렇게 되거나 첫 번째, 혹은 P와 Q가 같은 얘도 생각해야 됩니다. 두 가지 경우 반드시 참인 명제를 보기에서 구하세요. 자, 얘 참이죠. 얘는 그러면 P이면 not Q이다. P이면 not Q가, not Q는 누구 있죠? 첫 번째에서 not Q 이거죠. Not Q가 P를 포함하고 있나요? P 전체적으로 다 포함하고 있진 않죠. 그래서 아닙니다. P를 오롯이 not Q가 포함해야 되는데 아니죠. Not P이면 Q이다. Not P가 어디 있습니까? Not P면 Q이다. 이런 관계에서 PQ 그리고 not P면 not P가 이거죠. Q이다. Not P가 Q를 포함하고 있나요? 아닙니다. 어떻게 판단하는지 알겠어요? 자, not P이면 not Q이다. 또 안 될 것 같은데 여러분이 직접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세요. 보통은 1번, 2번 경우가 있는데 보통 1번 경우에서 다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2번 경우도 있다는 걸 잊지 말아주시고 그림 그려서 선생님이 지금 그림 그려서 하듯이 꼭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3단 논법.
세 조건 PQR에 대하여 P이면 Q이다, Q이면 R이다가 모두가 참이래요. 그러면 P이면 R이다도 참이 된다. 3단 다. P이면 Q이다, Q이면 R이다. 그러면 P이면 R이다. 이렇게 정답 등등 이렇게 전개가 된다고요. 3단으로. P이면 Q이고 Q이면 R이고 P이면 R이다. 이렇게 진리 집단에서 자, P가 Q 속에 있어요. 그쵸? 근데 Q가 또 R 속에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이 P는 R 속에 있는 집단이 맞죠? 집합이 맞으니까 P이면 R이다. 요 조건이, 요 명제가 참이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자, PQR에 대해서 반드시 참인 것을 동그라미, 그렇지 않은 건 X표 해달래요. 자, 얘가 다 참이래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여기 매개체가 not Q라는 게 있죠. 그쵸? 그럼 P이면 not Q이고 not Q이면 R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P이면 R이다. 형성이 되죠. 그쵸? 참인 게 맞고요. P이면 not R이다. P이면 not R이다. 볼까요? Not R이면 P이다. 자, P이면 R이다. 이렇게 되고 얘의 대우가 또 참이에요. 얘의 대우는 어떻게 돼요? 자리 바꾸고 역이니까 not R이면 not P이다. 그쵸? 요것도 참이 됩니다. 이거의 대우도 얘도 참이 되니까 얘도 참이고. 자, P면 not R이다는 안 되겠어요. 그쵸? P면 이거 가지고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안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얘가 참인 거, 이거 대우, 이거 무조건 일단 3단 논법으로 한번 해보고요. 그쵸? 이렇게 만들어 놓고 새로운 거 하나, 둘, 세 개 만들어 놓고 그 대우들을 다 보는 거죠. 굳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하면 복잡해요. 이거는. 대우는 Q이면 뭐이다? not P이다. 얘도 참이고요. 얘의 대우는 R이면 Q이다. 얘도 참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이거의 대우 not R이면 not P이다. 얘도 참이에요. 그래서 참인 걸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 봅시다. 여기도 먼저 뭐 3단 논법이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뭐가 안 통할 것 같긴 하죠. 3단 논법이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우리 여기에서 대우를 한번 볼게요. 이거의 대우는 어떻게 됩니까? not Q이면 not P이다. 이렇게 되죠. 자, 얘의 대우면 뭐가 되는 거죠?
Q이면 not R이다. 이렇게 돼요. 어? 돼요. 누구요? 발견했어요? 선생님 이거 하는 순간 어 했죠? 이거랑 여기 있는 얘랑 3단 논법 되겠죠? Q가 여기가 결론으로 끝났고 여기는 조건으로 되죠. 그쵸? 앞에가 결론이고 얘가 조건이니까 얘가 3단 논법 묶어서 3단 논법으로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누구 P이면 Q이고 Q이면 not R이다. 그러면 P이면 not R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에 또 대우로 가지고 참을 만들 수 있어요. R이면 not P이다. 요렇게. 됐어요? 이 대우 참, 이 대우 참, 이 3단 논법 참, 얘 참. 요렇게 4개로 만들어 놓을 수 있으니까 자, 1, 2, 3 가지고 OX를 한번 만들어 주세요.